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아껴 baby.
Yep. So excellent baby. Well, 놀라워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보통 여자 명함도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니 담은 놔두겠지.
잘 들어.
주위에는 꽤 놈들 주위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어안이 벙벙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아찔하게 먹는 독성 나만의 기절한 믿어 석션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를 빈틈없는 복서 나의 리빙 허세 능력 있어도 허세는 없는 성품과 적절한 볼륨과 말원한 확실
주위에는 개놈들 주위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 주위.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띵하고 어지러워.
두 번째 가자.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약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어안이 벙벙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바위처럼 무감정한 내가 이렇게 다시 바보가 된다. 정신 차려보니 네 앞에 왔어. Oh, could you be my real love?
정말 없다고 와 누군가 다가와 말 거면 넌 미소만 던져줘. 네 연락처 나한테 친구 줬다고 와 불러서 싸면서
Baby I'm all yours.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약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yeah.
가보자.
어안이 벙벙 her her her.
너 말고 전부 평범해.
예, 안녕하십니까, 블락비 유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락비 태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락비 막내 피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네, 블락비의 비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락비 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락비 지코입니다. 진짜 잠깐일 것 같았던 7년이라는 세월이 금세 지나갔어요. 태일님, 이번에 무대 준비하면서 어떠셨어요?
네.
첫 안무 연습을 하는데 와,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이런 안무 디테일 같은 거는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딱 음악 틀고 이제 애들이 움직이니까 이 몸이 따라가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아, 그래도 이게 예전에 해왔던 게 있어서 몸은 따라가는구나.
네.
태일이 형이 지금 너무 아름답게 얘기를 해줬는데 저번에 지코 씨가 일찍 가야 돼서 멤버들은 더 연습하고 해?
네. 네네네.
나 먼저 갈게 하고 나가자마자 태일이 형이 아유, 할 만큼 했다, 가자. 그냥 바로 그냥.
아니, 조금 한 20분 있었어.
그러고 저는 이제 밤을 새고 태국으로 갔어요. 갔는데 이제 카톡이 왔어요.
너무 바빴겠다.
이제 우리 뭐 헤어스타일이랑 그 다음에 뭐 동선 같은 거 정리하자 이런 다음에 주소를 딱 보내는 거예요. 한남동 뭐 몇 다시 몇이에요. 제가 궁금해서 그걸 쳐봤어요. 고깃집인 거예요. <laughs> 누가 고깃집에서 회의를 해요?
새벽 4시까지인가 회의했다고 했나 그때.
네, 뭐 술 한 잔 들어가면 좀 진솔한 얘기가 나오고 막 그러니까.
제가 한 달 전쯤이었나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우리 무대 같이 할래? 이렇게 톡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다들 사는 이 사이클 자체가 달라서 모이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는데 제안받고 어땠어요?
너무 기뻤죠. 얘가 시즌즈 하고 있는데 언제쯤 한 번은 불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은 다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다들 그렇게 얘기한 뒤로 한 달 동안 자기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지호가 정해준 무게가 있었어요. 전화로 이제 전화 와가지고 형 땡땡 킬로까지 빼 라고 했을 때 그 무게보다 초과 달성을 해서까지 몸무게를 12kg 정도 감량을 했습니다.
오.
저희가 원래는 전화할 일이 그렇게 자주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코한테 전화가 오니까 순간 뭐지? 무슨 일이지? 진짜 몇 년 만이었어. 그래서 오, 지코야 했는데 바로 형 지금 몇 킬로예요? 형 한 달 남았는데 몇 킬로까지 뺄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니 지코야 너 지금 몇 년 만에 전화해서 다짜고짜 몇 킬로라니? 아니 보통 형 뭐예요? 형 잘 지냈어요?
잘 지내요. 이 정도는 해줬어야지.
그래서 아, 네 하고 끊었죠. 네, 네 빼볼게요. 네.
솔직히 여기 중에서 제가 관리가 제일 안 된 느낌일걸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애들 보고 와, 내가 관리 제일 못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열심히 감량을 해준 멤버들한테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이제 블락비가 데뷔한 지 이제 14년 차가 되는데 뭐 기억에 남는 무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는 사실 그 데뷔를요, 그 롯데월드에서 정확히 일요일 날 이렇게 흰색 찡 박힌 옷을 입고. 오, 맞아. <laughs> 아, 최악이야. 선글라스 쓴다고. 심지어 여러분 저 선글라스에 블락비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laughs>
열심히 했던.
저 곡 생각하면은 피오가 춤추던 것밖에 생각이 안 나요. 저희 거기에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하면서 이렇게 웨이브 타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웨이브 타는 거.
근데 피오 혼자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이렇게 돼 있어요.
막 춤 잘 못 추는데 되게 긴장하고 열심히 추려고 하다 보니까 완전 그 뻣뻣해지는 거 있잖아요. 더.
네.
저희 심지어 저 무대 끝나고 나서도 그 회사 가서 엄청 혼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비범 씨는 사실 그 당시에도 춤 실력이 출중하셨잖아요. 출중하신 편이었잖아요.
아니, 아닙니다. 네, 멤버. 네.
네, 근데 그 저희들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셨어요?
저는 그때 기억나는 게 멤버 댄스 일기를 썼어요.
어머.
매번 연습 영상을 찍고 지코 뭐가 뭐를 수정했으면 좋겠다.
그때 우리 별명 하나씩 붙이지 않았어요? 무슨 막 뭐 팔딱이 막 이런 거나 이런 거 다 그때 뭐 했었는데?
지코 씨 기억나요?
저 뭐 폭주기.
폭주기관차. <laughs> 네, 지코 씨가 너무 열정이랑 그런 게 넘쳐서 막 동작을 너무 막 힘을 줘서 막 엄청 세게 하는 거라서 별명이 하나씩 있었어요.
세게 세게 하고.
되게 특집 때 한번 저희가 이제 한참 딱 물이 올랐을 때 이제 우리는 약간 뭘 특이한 걸 해야 돼.
가요대전
그때 이제 태일이가 뭘 했었죠?
얼굴에 십자가를.
안 좋았어. 와, 머리 봐, 머리 봐.
화려하다, 화려해.
아, 이거 멋있지 않아?
이거 괜찮은데?
멋있는데 이거?
아, 이것도 좋았어.
이거 좋은데?
아, 이게 제일 싫어.
아, 진짜.
이게 제일 싫어.
아, 진짜.
아, 방심했다.
데뷔다 데뷔. 핫데뷔.
진짜 나쁜 아이구나.
방심했다.
아니, <laughs> 거룩하네요.
네.
네, 거룩해. 네. 아, 좀 지워주세요.
넘겨주세요.
이거? 아, 진짜.
살려주세요.
나봐 나.
저 사진 보니까 기억나는 건데 이 헤메스 관련해서 이제 저 머리를 하고 저희가 얼마 안 있다가 그 일본에도 진출을 하고 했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이제 <laughs> 일본 회사랑 계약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제 개인 멤버 인기가 너무 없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눈을 보이지 마라. 그래서 제가 이제 회사에 계속 아니 안 보인다, 무대할 때 앞에 안 보인다고. 근데 앞은 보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아니다 아니다 가려라 이래가지고 머리를 하고 활동을 했던 기억이 아직도 남네요. 네네.
그리고 아까 처음 봤던 화면의 영상에 이제 태일이 십자가 이 영상에서는 심지어 저희가 끝나고 이제 이렇게 객석에 앉아서 지켜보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태일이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올라오더니 말끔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불쾌감 조성.
불쾌감 조성하느라
이게
퇴장 조치.
피디님인가 작가님이 태일 씨 태일 씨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제 저 부르니까 내가 뭐 잘못했나, 뭐 실수했나, 뭐 놓고 내려왔나 갔어요. 갔더니 아니 정말 죄송한데 너무 블락비 멋있고 좋은데 태일 씨 그 메이크업이 조금 혐오스럽다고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지워주세요. 그래갖고 알겠습니다. 지우고 올라갔다.
굉장히 네, 파란만장하죠. 이렇게 저희의 지난 활동들을 되돌아봤을 때 멤버들이 만장일치로 아쉬워한 활동이 있었어요. 태일 씨, 어떤 곡이죠?
사실 Yesterday란 노래가 저희가 맞아요, 아쉬워요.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저희가 이제 방송 활동을 못했던 곡이다 보니까 사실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죠. Yesterday란 곡이. 그래서 뭐 지금도 너무 다시 한번 활동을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그 한번 여러분들 선창해 보실래요? 2, 1, 2, 3, 너 아니
What did you do yesterday? 척하지 마, 변하지 마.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Let's go.
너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 마, 귀여운 거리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No, no, no.
What did you do yesterday?
What did you do, do, do?
일찍 잔다는 너 요새 피곤하다며 11시간 동안 잠수더니 또 피곤하대. 무심코 내려놓은 듯한 폰은 오늘도 덮어놓고 내가 예민하대.
어디까지가 진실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어디 설명해봐. 너는 우색 하나 안 변하 고육한 원칙으로 반론해 언제나.
쏘아붙이면 대화 거부해. 팩트를 들이대면 모르지. Yesterday 어머 trouble can close to me. 또 나만 호흡에 청문회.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모른 척하지 마 좋은 거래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이렇게 좋아하는데
너무 짧아서 아쉽다.
자, 오늘에서야 묻는다. 지아코는 어떤 리더였는지.
활동을 안 하니까 지코 형이 이제 좀 순해진 줄 저희가 착각을 했어요. 형이 되게 순해지고 되게 착해졌구나 이렇게 착각을 했는데 이번에 연습을 같이 딱 하니까 거울로 봤을 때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이나 이런 게 뭔가 그 어렸을 때 그 눈빛 같아서 되게 PTSD처럼 되게 무서운 거 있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거울 보고 있는 건데 뭔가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 되게 무서운 그런 기분을 저희 6명이 다 느꼈다. 이번에 연습할 때.
저는 이번 연습에 화를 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무슨 소리야?
화를 내가
아니, 화는 안 냈어요. 화는 안 냈어요.
화 안 냈는데 진짜 안
아니, 화는 안 냈는데 이제 보통 이제 춤을 추고 나면은 사람이 이제 헐떡이잖아요. 이러고 한숨을 쉬는데 전부 다 이렇게 지호 눈치를 이렇게 살금살금 봤어요. 진짜 그 정도로 저희에게는 카리스마 있는 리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나 완벽하고 언제나 진짜 빈틈없는 리더였던 것 같아요.
아이씨, 마무리 좀 해줘. 아니 이게 아니라.
아, 그리고 이번에 제가 부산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러더니 형 지금 부산에 있는데 혹시 거처는 어떡할래? 우리 집에서 잘래? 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네, 주시고래. 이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고,
주시고요?
손을 내밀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네. 아니 <laughs> 손을 내밀어 주셨는데 저한테 와서 경아 너네 집에서 뭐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자면 안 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저희 멤버 중에 누가 형 지호가 자라고 했잖아요.
내가
진짜 토시 하나 틀리고 뭐라고 했냐면 지호에게 나의 헝클어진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라고 얘기했어요.
경희 씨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니 헝클어진 모습을 14년 동안 보여줬으면서 <laughs> 뭘 보여주기 싫다는 거예요, 형님.
지금에서야 조금 이제 딱 잡힌, 이번에 좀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이러니까.
근데 이번에 너무 네.
좀 딱 하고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마지막 녹화에 저는 진짜 블락비라는 이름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이제 인사를 드려야 돼요.
아, 아쉬워.
네, 멤버들 오늘 어땠나요?
오늘의 무대가 너무나도 감사하고 꿈꿔왔고 과분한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준비를 했는데요.
아, 여러분 잠깐 쳐다보지 마세요. 아, 잠깐 쳐다보지 마세요, 여러분. 잠깐 다 등 돌리세요.
제가 진짜 <laughs>
아, 잠깐 쳐다보지 마시라니까요. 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더 눈물 나니까.
우리 멤버들 너무나 고맙고 품어줘서 고맙고 앞으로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뚝. 저도
아이 참나.
여러분 쳐다보지 마세요. 저희 형 쳐다보지 마세요. 더 눈물 나니까.
제가 이렇게 많은 PBC가 기다려주실 줄 몰랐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생각보다 좀 빨리 저희가 완전체 무대가 가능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네, 블락비 BC Forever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태일이 형이 우나 안 우나 한번 봅시다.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네, 뭐
아, 됐어.
사실 언젠가는 오겠지 해서 왔는데 그게 조금 더 의미 있는 마지막 회여서 더 뭔가 뜻깊은 것 같고, 뭐 불러준 지코 씨한테도 너무 고맙고 제작진분들한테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무엇보다 감사한 거는 이제 BBC 분들한테 가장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준비해온 작은 선물이 있다고 하는데.
아, 제가요?
네, 피오 씨 뭔가요?
아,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더 시즌즈 활동으로 포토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예. <laughs> 그래서 요 기념으로 포토카드를 만들었으니까 여러분 이제 집에 가실 때 저희가 꼭 하나씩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한테.
표대기 남친 짤 있어?
예.
표대기 남친 짤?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저희 블락비 멤버들 7명 거 다 있고요, 사진. 그리고 이제 뒤에 BBC를 생각하는 멘트도 있으니까요. 팬 여러분들 생각하는 멘트도 있으니까 이런 거 이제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부셔!
그리고요, 또 이제 좋은 소식도 하나 있는데요. 이제 그 저희가 <laughs> 이제 내년에 컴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내년에 저희 컴백할게요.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왜냐면 이건 상의되지 않았거든요.
상의가 안 되는데 지들끼리 정하는 게 어딨어? 뭐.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앞으로도 영원할 블락비. 그러면 지금까지 Do you wanna be 블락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PBC, follow me. Bounce like this. Bounce like. Well, I be in the house, singing part-time music. It's officially over now. 징한 놈들 나왔다 바라바라 밤 나팔을 불어라. 어디 몸 좀 풀어볼까 나 달아달아 닻을 높이 올려라. 뻣뻣한 몸치 박치들 우리 보고 배워 쿵치딱치 리듬.
We vibing to the music, music. This song is grooving, grooving. 눈 깜빡 해도 아른거리는 alright, baby. 둔탁한 비토리로 찢어대 why hey hey.
Move right now 어디 수위 좀 높여볼까. 떠들 준비들 되셨나.
Yeah, 모두 놀라 흠뻑 지르는 거야. 다 굳게 바락해 정장 떨지 말고.
Everything okie dokie 참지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무나 다 데리고 와 rock
Let's go, let's go.
작정하고 나와라. 사람마다 정신 나간 holiday. 이거 분위긴 여름바다 걸리적거리는 we throw we party. 어수선하게 뻥치지 마라. 양치기 소년같이 사방을 전전하며 blah blah. 동해 또는 다이빙하면 그저 박서느라 quick.
아다마 풀자. Come
on everybody just step step to the party. 아무리 죽을 힘을 다해서도 잽잽도 안돼 안돼. 때로 놀아줘.
박수 치고 손 들어 이건 바이킹 탈출할 때까지 계속 shouting.
Yeah, 모두 놀라 흠뻑 지르는 거야. 다 굳게 바락해 정장 떨지 말고.
Everything okie dokie 참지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무나 다 데리고 와 rock and roll. BBC 소리 질러봐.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King of the jungle 꼬마들 자체를 멈춰. 분위기 벌써 무릎 위 걷고 순식간에 객석을 카페 가라 행가를 받아 터지는 파파를 박차를 가해.
How many fake MCs out there? 번이라도 세게 울어 왜 무대가 떠나가게 비명 질러. 아무나 데려오시고 맘 내키는 대로 움직여. 개지개지야가
시간 다 됐어 정적을 깨워 적당히 할 생각 버려도 돼. 엄지를 세워 열기를 불태워 이 구역에 미친 듯이 모여라.
Say what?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폭주하는 일곱 박당 빨간불로 못 막아. 내 밑으로 주목한다. 전방 2탄 앞도 발사. 헤이 거기 너 똑똑 잡지마. 손 들어 벌 좀 받자. 하나가 돼 신나나 블랙.
Make some noise. 번이라도 세게 울어 무대가 떠나가게 비명 질러.
고민한 그림 그릴 센 척해도 너무 귀여운 girl.
가무력의 반 5분 전 이런 컨셉을 우리가 좀 우리 야래가 시간 다 됐어. 정적을 깨워 적당히 할 생각들을 갖다 수배.
엄지를 세워 열기를 불태워 이 구역에 미친 듯이 모여라.
I'm very very good.
The is where you at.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 Yeah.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 I wanna rock right now.